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구월 일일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셨죠? 어, 날씨가 참 많이 덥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뭐예요? 유한양행, 어, 달디 달고 달디단 유한양행. 어, <laughs> 어, 또박이가 계속 찍어드린다 그랬으니까 찍어드려야지. 어, 근데 연료가 부족해서 힘이 잘 안 나네요. 연료 만땅 넣어주셔야죠. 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영상 하단 부분에 있죠. 이 따봉 표시 꼭 눌러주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K바이오 새 역사 썼다. 근데 폭락하는 거 무서워하지 말고 쓸어 담자. 이걸 아는 사람들은 쓸어 담고 있다 그랬어요. 여기에서 말씀드린 게 뭔데? 앞으로 나오게 될 호재가 수두룩 빽빽이라는 겁니다. 어, 오늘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살펴봐야 될 타임라인, 어, 제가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까 해서 이렇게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아셨죠? 자, 승인 나오고 나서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거의 뭐 당일 고가 대비해서 십육 퍼센트를 뺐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야, 이거 에프디에이 승인 나오고 세로 나오는구나. 아파라지 끼고 도망가는구나. 하지만 또박이는 그랬죠. 이거 다시 안 올 기회라고. 어? 우리가 주식 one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단순히 임상 성공도 아니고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시판을 하게 되는데 상용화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뭐가 좋아져요? 직접적으로 매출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어? 그 매출을 일으키는 게 이제 존슨앤존슨이고, 우리는 이 매출 추이에 따라서 뭘 얻어요? Milestone 얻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로열티 들어오잖아요. 그럼 즉 다시 말해서 뭐예요? 회사 자체가 구조적인 성장을 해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세론이 나온다고? 또박이가 어이가 없다, 어, 어이가 없다 그랬잖아요. 말도 버벅거려져. 어, 그래가지고 공부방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레전드 타점 나갔잖아요. 어, 이날이었잖아. 팔월 이십일일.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당장 사라. 구만 칠천 원. 둘도 없는 기회다. 시간이 증명할 것. 말씀드리니까 귀신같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폭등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요. 우리는 이걸 봐야 돼. 지금 이 그림만 봤을 때는 야, 최근에 폭등 많이 나오니까 어, 이거 이제는 안 올라가겠구나. 어, 설마 이거 윗꼬리 달렸던 팔월 이십구일 날이 역사적인 신고가 찍은 거 아닌가? 봐봐요. 지금 찔려가지고 머리 긁적긁적 굽고 있는 사람들 많아. 어, 다 보인단 말이에요. <laughs> 어, 또박이가 다 보고 있어요. 자, 뭐 짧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단기 추세선 깨나 안 깨나 그것만 바라보면서 가도 돼요. 그리고 길게 보시는 분들은 혹여나 이거를 깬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만들어 나갈 겁니다. 이 파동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자, 보통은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게 과매수 구간입니다. 단기간에 오르면 이거를 소화하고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기간 조정이라든지 그냥 며칠 동안 여기 옆으로만 이렇게 기는 게 기간 조정이에요. 혹은 이제 주가를 아예 그냥 눌렀다가 가는 가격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파동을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가더라도 어차피 나중에 주봉이나 월봉으로 봤을 때는 이런 봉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 주봉 지금 많이 올라왔잖아. 근데 혹여나 뺐다 간다 하더라도 이런 식의 봉이 세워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예전에 어마무시하게 올라왔던 애 있잖아요. 반도체 종목 테크윙. 얘도 봐봐요. 어? 주봉상에서 이랬었어요. 어? 이게 딱 여기 주봉 맥점이었고 여기를 뚫어내니까 어떻게 됐어요? 계속 가, 계속. 어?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계속 간다니까요. 나중에 높아 보였던 게 겨우 이렇게 작아지게 되는 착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이거 못 먹으면 바보예요, 바보. 어, 이것도 공부방에 또박이가 디에스 단독 속보로 올려드렸잖아요. 유한양행 오스코텍 미국 내에서 레이저티닙 공식 처방전 최초 공개 완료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까지도 어, 우리 주주분들 꼭 들어와 계세요. 이런 게 이제 뉴스로 또 며칠 뒤에 나옵니다. 기자들이 일을 안 해요. 그냥 나와 있는 것만 보고서 기자 그냥 어, 끄적끄적 하는 겁니다. 우린 미리 알고 투자해야죠. 당장에 구월 달부터 막 임상 결과다 뭐다 해가지고 중요한 거 굉장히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우리 공부방 완전 무료입니다. 어, 여기 아래 또박이 개인 번호 적어놨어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지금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링크만 발송 드릴 겁니다. 어, 지금 벌써 몇 명이에요? 만 천오백이십이 명이야. 어? 최근에 엄청 많이 들어오고 계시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시니까 보답해드려야지 이런 걸로. 어, 특권 누리셔야죠. <laughs> 어, 제가 링크 보내드리면 그거 클릭만 하셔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어, 제 번호 뒷자리 뭐예요? 이일삼팔. 이렇게 보내드려요. 링크로 채널에 들어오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수급 데이터도 한번 살펴보면요. 외국인이 삼백오십칠억을 샀어요. 어, 지금 뭐 팔월 이십삼일에도 팔백이십억을 샀고요. 팔월 이십팔일에도 팔백십이억, 팔월 삼십일 삼백오십칠억. 지금 유한양행의 주포 자체가 누구예요? 외인입니다. 어마무시한 금액을 쓸어 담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이때, 이때는 어땠어요? 거래대금 자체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합친 것보다도 훨씬 많은 금액이었다. 어? 거래대금 자체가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터진다는 건 뭐예요? 시장에서 관심이 그만큼 많다는 겁니다. 관심은 곧 수급이거든. 지금 어차피 아직까지도 개인들은 그냥 계속 팔아제끼고 있기 때문에 이거 계속 가요. 계속 간다니까. 어? 팔월 이십일일에 에프디에이 승인 나고 시가 구 퍼센트 떴을 때 이때 개인들이 풀매수 때렸다가 어, 잠깐 눌러주는 거에 발작해가지고 다 팔고 나갔어요. 우리 가족분들은 어때요? 어, 우리 주포와 이제 흐름을 다 이렇게 맞춰가면서 수익 내고 있잖아요. 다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요. 다만 지금 살짝 걸리는 거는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정 비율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요. 무슨 딱지가 붙어요? 투자 경고 딱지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신용, 미수 못 써요. 음? 아예 못 쓰게 된다고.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라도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는요. 어, 한 번쯤은 그냥 굴파기 딱 해주면서 음봉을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일정 퍼센테이지 이상 급등이 나오면 투자 경고에 걸릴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이걸 잘 이용해 먹어야 돼요. 세력들이 이런 거 이용해 먹는 거 진짜 귀재입니다. 머릿속으로 다 계산을 때리고 있거든.
이게 항상 그 퍼센테이지가 합산되는 기준이 종가 기준이에요. 어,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합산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몇 거래일 동안 몇 퍼센트 이렇게 평균을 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굴파기를 한번 해주면 여기서 이제 음봉 발생해서 종가가 여기라고 쳐봐봐요. 그러면 지금 여기 안에서의 평균을 낸다고 했을 때 확 낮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이렇게 굴파기 한 다음에 더 큰 봉을 이뤄내도 투자 경고를 회피해 갈 수가 있다. 지금 이때 개미털기가 나왔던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미 여기에서 출발될 거를 어, 평단을 한번 낮춰놨거든. 그냥 단순히 음봉 나온다고 야 이거 고점이다 팔고 나가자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요번에 머크사에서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어, 이것도 공부방에 올려드렸잖아. 키트루다. 전세계 면역항암제 시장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요, 지금 이제 피부암 그리고 초기 비소세포 폐암 두 가지 임상을 진행하다가 임상 삼 상에서 효과를 입증을 못해가지고 임상 중단하는 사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도 나와 있잖아요. 임상 삼 상에 진입한 프로젝트 두 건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했다. 키노트 팔육칠 그리고 키노트 육삼공, 초기 비소세포 폐암 환자 그리고 국소진행성 피부 편평세포암종. 어, 말이 참 어렵죠. 그냥 피부암이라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키트루다 플러스로 해가지고 이 방사선 치료까지 병용을 했는데 생존율 개선을 이끌어내지 못했고 무진행 생존기간 피에프에스라고 하죠. 그리고 전체 생존율 오에스, 여기에서 대조군 간에 큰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실험군에서 사망으로까지 이어지는 심각한 부작용까지 나오게 된 거예요. 지금 우리 유한양행의 렉라자가 뭡니까? 비소세포 폐암 시장에 들어가는 국내 최초의 항암제 에프디에이 승인받았잖아요. 그러면 머크에서 비소세포 폐암 병용요법 임상 중단한 거는 어, 당연하게도 호재면 호재지 아무 소식도 아닌 거는 아니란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바로 구월 칠일 세계폐암학회에서 열리는 마리포사 임상 발표죠. 이게 왜 중요하다 그랬어요? 단독 임상이기 때문에. 어? 레이저티닙 단독 임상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 이번에 에프디에이 승인 받게 되면서 우리가 단독으로 이끌어낸 게 아니잖아요. 어? 아미반타맙이랑 이제 병용으로 받은 거잖아. 근데 우리가 이제 경쟁 약물인 타그리소에서부터 점유율을 끌어내 오려면 당연하게도 뭐가 필요합니까? 타그리소 단독군과 대비해서도 우리가 얼마나 효과를 입증해낼 수가 있는가. 그게 바로 다음 주에 나온다는 겁니다. 어? 구월 칠일에 나올 수도 있고요. 이 세계 폐암 학회 자체가 구월 십일까지 열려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 토요일부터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열린다는 거야. 어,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구나. 그래서 그 사이에 언제 나올지 몰라요. 어, 하지만 또박이가 눈에 불을 켜고서 언제 나오나 쳐다보고 있을 겁니다. 어, 우리 가족분들은 그냥 공부방 들어와 계세요. 어?
어? 빛의 속도로 어, 디에스 단독 속보로 또 올라갈 거니까. 그리고 우리는 유럽 종양학회도 또 갑니다. 어, 지금 유한양행 겁나 바빠요. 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열리는 에스모 유럽 종양학회에 참가해서 마리포사 투에 대해서 전체 생존율 오에스 데이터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스코에 또 이제 출격을 해가지고 이건 한 유월 달쯤이 될 거예요. 매년 하는 거니까. 어, 이때에도 이제 오에스 데이터를 발표합니다. 마리포사 관련해서. 근데 지금까지 이 오에스 데이터가 발표가 되지를 않고 있어요. 이게 결과가 나왔는데 발표를 미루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투여했던 그 환자들에 대해서 이 전체 생존 기간이 아직까지 끊기지 않고 있다는 게 호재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오에스 데이터를 각각 이제 발표하게 되면 기존에 우리가 냈던 수치보다 훨씬 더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거예요. 그리고 내년 이월 안쪽으로 뭐 나와요? 에스씨 제형까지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나오죠. 어, 호재가 수두룩 빽빽이에요. 근데 파이프라인이 이것만 있어요? 아니야. 어? 특히나 지금 우리가 또 하나 이제 주목해야 되는 거는 바로 알러지 치료제입니다. 어? 이거에 대한 이제 두드러기 임상 일 비상에 대한 중간 결과가 이제 곧 있으면 발표가 되거든요. 하반기 안쪽으로 나온다 했어. 근데 지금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 기술 이전 할 수 있어요. 어, 여기 아래에도 나와 있잖아. 와이에이치 삼오삼이사. 어, 이거잖아요. 그리고 허투를 타겟으로 하는 면역항암제까지 이것도 지금 기술 이전을 노리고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제 곧 나올 수 있는 기술 이전이 또 두 가지나 있다는 겁니다. 두 가지. 그리고 또 이뿐만이야. 우리 지엘피 원도예요. 지엘피 원이 뭔데? 다들 아시잖아요. 이제는 어? 비만 치료제. 지금 이거 관련해서도 베링거에다가 기술 이전했던 지엘피 원 기반 메시 치료제 임상 일 사 경과 어, 결과가 연내에 나옵니다. 완료를 하고서 제대로 된 결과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도면 나와요. 지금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도 어때요? 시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쑥쑥 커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유한양행하고 인벤티지랩하고 올해 일월 달에 이런 소식도 나왔죠. 어, 지엘피 원 관련해서 장기 지속형 어, 주사 제형까지도 공동 개발하기로 상업화 계약까지도 체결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모멘텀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 앞으로 나오게 될 소식들, 그리고 곧 있으면 발표 임박한 소식들 수두룩 빽빽이죠. 자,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직판을 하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무조건 이 공보험사 피비엠에 등재를 해놔야 돼요. 근데 지금 빅쓰리 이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리브리반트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두 곳에는 등재가 됐어. 하지만 지금 익스프레스 스크립트라는 피비엠사에는 등재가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 유통망을 잘 이렇게 깔아두려면 피비엠 등재 관련해서도 소식이 나와야 돼요. 어, 이것도 이제 빠른 시일 내로 바로 이제 등재가 돼서 구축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안 간다, 어? 역사적 신고가 찍었다, 이렇다 말들이 그렇게 많아도 계속 가는 겁니다. 이거 어차피 내일 어, 개장하고 나면 이렇게 또 올라와요. 그러면 또 한번 여기가 지지대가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십삼만 오천 원 부근이 될 거예요.
여기가 또 한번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어? 아무리 밑으로 이렇게 아래꼬리 달린다 해도 이렇게 말아 올릴 수 있는 자리라고. 어, 이것도 예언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어. <laughs> 어, 진짜 이런 봉이 또 한번 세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탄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린다면 십오만 원 또 이제 달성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넉넉고 있을 때 계속 올라갈 거예요. 어, 지금 오스코텍도 그렇고 지아이 이노베이션 얘네도 뭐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유한양행의 파이프라인 중에서 기술 이전 나올 수 있다 했던 이 알러기, 알러지 치료제, 어, 이거 파트너사가 지아이 이노베이션입니다. 그러면 또 시장에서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부각을 받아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 이미 우리 이번에 수익 났던 종목이잖아. 지아이 이노베이션. 지아이 이노베이션. 자, 봐봐요. 어? 얘네가 왜 올라가고 있겠냐고요. 딱 맥점이에요, 지금도. 제가 그랬잖아. 어? 테크윙 차트 아까 보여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이거 뚫어내니까 그냥 두두두두 올라갔다고. 봐요. 얘도 갈 겁니다. 유한양행, 오스코텍, 지아이 이노베이션 갈 거예요. 지금 오스코텍 눌려있는 상태잖아요. 어? 지금 얘도 이 구간에서 왜 눌려있는지 이해가 안 가는 종목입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유한양행 육, 그리고 오스코텍 사. 앞으로 렉라자 매출 추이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 배분 나온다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수혜 강도가 더 센 놈이 바로 오스코텍이라고. 어, 어차피 유한양행이 대장으로 치고 나가면요, 얘 당연히 가요. 어, 아까 전에 오스코텍 추천 가격 얼마였어요? 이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육천 원. 어, 얼마입니까? 사만 천구백오십 원이에요. 제가 영상까지 찍어드리면서 여기 어, 장기 이동평균선 올라와주고 있다. 매수 타점으로 삼아보자. 벌써 이만큼 수익이잖아. 투자가 어려워요. 또박이랑 함께 하는데. 어, 어렵게 먼 길 돌아가지 마세요. 어, 또박이랑 항상 지름길로 갑시다. 화내지 말고 어, 한숨 쉬지 말고 웃으면서 투자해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이제 상승 나와주길 바라보면서 이제 나올 소식들 또박이가 공부방에 바로바로 올려드릴 거니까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공부방 어, 링크 꼭 받아가세요. 또박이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지금 남겨주시면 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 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